이거?
이게 달고기라는 거요.
이게 달고기요? 이끼 같은 거
이게 달고기야.
달고기?
내 작년에 많이 잡았던 거.
아, 이거
이거 찌짐 해 먹고 구워 먹으면 되게 맛있어, 이거.
아, 그래요?
야.
나 이거 나한테 처음 보는
이거 이게 크면은 막 이만해.
응.
막 큰 거는 막 이만해. 이거 손보기가 딱 좋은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잡아 빼면은
이거 황어 새끼죠, 이거는? 좀 더 살려주려고.
이게 되게 날카롭대. 이렇게 봐봐. 주둥이가 이렇게 나와.
야.
이말을 키워도 다 잡아먹겠네, 얘가.
그제야도 달고기 나올 철이야, 이게.
아. <laughs> 응.
이거 체격이 나오네. 이게 새끼 무렵에 나와, 이게.
가고 가고 가는 해야지, 이따가. 아까 거기 한번 가볼까?
아, 여기 이게 나왔구나, 여기에.
응.